자, 그럼 오늘은 고전시가 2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고전시가 2의 첫 번째 작품은 만전춘별사라는 작품이에요. 만전춘별사는 고려가요입니다. 자, 고려가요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자, 일단 고려가요는 어떤 특징이 있는 거냐면, 자, 일단 고려가요 한번 잠깐 볼까요? 고려가요입니다. 자, 고려가요는 일단은 특징적으로 고려시대에 뭐 이렇게 창작이 되었지만 조선시대에 이게 기록이 된 그런 작품이죠. 근데 이제 고려시대에 약간 구비전승이 되다가 궁중악으로 쓰이면서 약간 형태가 정형화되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구비문학은 원래 정형적인 그 형태를 갖추기가 되게 어려운데 궁중악으로 쓰이다 보니까 궁중악으로 쓰면 이제 전승이 되는 형태가 나타나잖아요. 전승이 되는 형태가 나타나면서 형태가 고정이 되고 그리고 조선시대에 기록된 그런 갈래라고 보면 되겠죠. 근데 뭐 우리 그 고려가요는 뭐 많이 배웠잖아요. 동동도 배우고 뭐 서경별곡에 뭐 많이 배워요. 많이 배우는데 그때 배웠던 특징 중에 혹시 이걸 기억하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후렴구가 있는 거 이거 기억하십니까? 자, 그렇죠. 원래 보통은 고려가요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후렴구가 반복된다는 점이죠. 그래서 이제 후렴구의 역할이 연을 구분하고 막 이런 특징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만전춘별사는 되게 독특하게 후렴구가 없는 작품입니다. 자, 후렴구가 없어요. 딱 보니까 이게 지금 보여도 여기도 지금 후렴구가 이렇게 딱 형태적으로 보이지가 않죠. 그렇죠? 후렴구가 없다는 특징이 있는데 약간 그거 말고 또 다른 특징으로 보면은 이 만전춘별사는 어때요? 약간 모양이 뭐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약간 연시조랑 비슷하지 않으세요? 그렇죠. 약간 연시조랑 비슷한 형태이기 때문에 얘가 이 고려가요가 이제 그 시조보다 훨씬 더 먼저의 갈래잖아요. 그러니까 먼저의 갈래이다 보니까 이게 시조의 원류, 이게 시조로 전승이 되었다라고 하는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만전춘별사는 국문학사적으로 꽤나 의미가 있는 작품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작품은 아마도 고려시대에 궁중악으로 쓸 땐 약간 문제가 있는 작품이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이 주제가 뭐냐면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자, 남녀 상열지사. 남녀 상열지사라고 하는데 이 작품은 남녀 상열지사의 대표작이에요. 그러니까 두 남녀가 서로 사랑하는 이야기죠. 근데 이게 고려가요의 대부분의 주제가 남녀 상열지사가 제일 많아요. 많은데 자, 어떤 작품만이 남아있느냐 하면 이 님을 임금으로 약간 치환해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주로 남아있어요. 주로 남아있는데 이 작품은 그냥 아예 대놓고 남녀상열지사인데요. 이거랑 비슷한 작품이 뭐가 있냐면 뭐 이렇게 쌍화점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쌍화점? 쌍화점. 쌍화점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어요. 쌍화점이 이제 그 지금 요즘에 런닝맨에 나오고 있는 그 송지효 배우랑 조인성 배우랑 뭐 그 배우 이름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어쨌든 굉장히 그 잘생기고 예쁜 배우들이 공민왕 당시의 이 상황을 약간 가상으로 만든 영화였는데 좀 야한 영화예요. 야한 영화인데 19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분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재밌는 건 그 내용은 전혀 쌍화점의 내용이랑 관련이 없어요. 쌍화점은 식당에 그 만두집에 들어온 사람과 사랑을 정을 통하는 그런 내용이 고려가요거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약간 이 작품이 갖고 있는 약간 좀 특징이 문학 형식적인 특징은 후렴구가 없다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나중에 시조로 전승되었다라고 하는 작품으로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남녀 상열지사의 작품 중에 많이 남아있지 않은데 어쨌든 남녀 상열지사를 주제로 한 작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체적인 주제는 변치 않는 사랑입니다. 변치 않는 사랑. 자, 이걸 주제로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좀 이렇게 작품을 볼 텐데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사실 몰라도 되기는 할 텐데, 여기가 보면은 지금 여기 첫 번째 보면 이게 아마 1, 이게 1, 1, 5연까지 있는데 하나가 빠진 것 같아요. 자, 선생님 지금 전체 그 전문을 원래 알고 있는 작품인데 지금 생각이 잘 안 나가지고. 근데 이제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이 다른 부분과 조금 이질적인 거 느껴지십니까? 왜냐면 다른 데는 한자를 거의 안 쓰는데 요 부분만 약간 한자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용이 됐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약간 그래서 어떻게 많이 얘기를 하냐면 아마도 이 부분이 아마 여러 다른 작품이랑 이렇게 섞인 게 아니냐. 그래서 이제 만전춘별사는 한 작품이 아니라 두 작품이 이렇게 섞여 있지 않느냐. 약간 요런 이제 설이 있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사실 이거는 이제 수능을 지금 준비하는 학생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정보는 아니었겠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거 배울 때 좀 갈래를 알아두면 좋죠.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얼음 위에 댄잎자리 보아 인과 나와 얼어 죽을 망정이라고 했는데, 참 뭐 얼음 위 요런 말은 다 아실 거고요. 얼음 위는 사실 별로 좋은 그 잠자리는 아니죠. 근데 이 댄잎자리도 사실은 되게 불편한 잠자리를 뜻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님과 나와 얼어 죽을 망정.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뭐뭐 할지라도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정둔 오늘 밤 더디 세우시라, 더디 세우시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건 임과 조금 더 오래 사랑을 나누고 싶다, 사랑을 하고 싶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내가 임과 함께라면 얼음 위에 댄잎자리에서 내가 자더라도, 댄잎자리가 이제 좀 되게 불편한 대나무로 만든 아마 자리일 거예요. 불편한 자리더라도 나는 임과 함께라면 굉장히 오랜 시간 사랑을 즐기고 싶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2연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경경고침상에 어느 잠이 오리요 라고 하겠습니다. 자, 경경고침상의 뜻이 나와 있는데 근심에 쌓여있는 외로운 잠자리다, 이런 뜻이에요. 잠이 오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그래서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지금 임과 함께 있지 못하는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1연에서도 임과 만약에 함께라면 얼음 위에서 자도 좋을 텐데 라는 뜻인데, 여기는 지금 아, 내가 임이 없으니까 너무 잠이 오지 않는다, 이런 뜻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서창을 열어니까 도화가 나오는데 이 도화는, 자, 얘는 그냥 혼자 기분이 좋은 애예요. <laughs> 자, 이 도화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 화자의 상황과, 자, 화자와 대비가 되는 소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게 이제 우리 문학에서 자주 쓰이는 기법인데 이거 뭐냐? 외부 상황과 자신의 정서를 이렇게 대비하면 자신의 슬픔이나 자신의 정서를 조금 더 강조할 수 있죠. 그래서 바라도다, 그러니까 도화가 핀 거야. 눈치 없이. 자, 지금 외로워 죽겠는데 봄에 복숭아꽃이 핀 거야. 이 도화는 사실 굉장히 많이 쓰이는, 이게 복숭아꽃이죠. 복숭아꽃인데 도화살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아름답고 향이 좋은 꽃이에요. 근데 도화는 시름이 없어서 소춘풍한다라고 했는데 이 소춘풍이라는 말이 뭐냐면 얘가 봄에 웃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봄에 지 혼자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laughs> 막 웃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슬픈데 도화는 웃고 있다. 진짜 좀 짜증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다음 거 보시면요. 넋이라도 님을 한데 지내가라고 여겼더니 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 부분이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요게 그 향각의 고려가요 중에 정과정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정과정이라는 작품인데 이게 정과정이라는 작품에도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고려가요라고 하는 게 구비전승이 되고 그 다음에 기록이 조선시대의 기록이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약간 내용이 추가되거나 삭제되거나 아니면 유행 부분이 여러 군데서 드러나거나 하는 그런 특징들이 나타나요. 근데 이건 약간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넋이 뭐예요? 정신이죠. 정신만이라도 님과 함께 지내가자고 여겼더니 반복되어 있습니다. 자, 뻐기 실언이 누려시니까, 자, 이것도 정과정에서 나타나는 부분이에요. 자, 이것도 정과정에 나타나는 부분인데 뻐기다라고 하는 건 밑에 뜻이 나와 있지만 우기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우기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약간 약속을 어기게 하는, 자, 약속을 어기게 하는, 그래서 약간 우기는, 약속을 어기도록 우기는 애가 도대체 누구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뭐냐? 내가 정신이라도 당신과 함께 지내려고 계속 바라고 있는데 어떤 일 때문에 이렇게, 누구 때문에 이렇게 같이 못 지냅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같이 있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니까 그런 겁니다. 자, 여기 맨 마지막 면이 매우 재미있는 부분이니까 이거 하나씩 한번 볼게요. 자, 이 오리가 상징하는 건 뭐냐면 바로 이미 오리입니다. 오리야, 오리야. 이 아련이 무슨 뜻이냐면 아련은 미련하다 혹은 멍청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련은 어리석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어리석은 오리야. 그러니까 어리석은 님아 이런 뜻이야. 여울은 이제 이게 누구를 뜻하는 거냐면 얘는 화자를 뜻하는 말이에요. 나를 어디 두고 소에서 잠을 자느냐 그랬어요. 소에서 자려 오느냐라고 했는데 이 소가 그러니까 뭐가 무슨 소는 얘 연못이거든요. 연못인데 이게 다른 여성입니다.
다른 여성네 집에서 지내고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이마 니마, 이 멍청한 니마, 나는 어디 두고 다른 여자랑 자러 오느냐 이런 얘기예요. 소마저 얼면, 그래서 다른 여자가 언다라고 하는 건 헤어지면 또는 얘가 얼어서 더 이상 따뜻하지 않으면 여울도 좋으니 나도 좋으니 나한테 오거라 이런 뜻입니다. 좀 슬프죠? 그러니까 보통 이 자존심 내려놓고, 나 자존심 내려놓고 다른 여인과 있는 거 알아, 아는데 걔가 싫증나거나 하면 나한테 꼭 돌아와야 돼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네, 뭐 고려가요에서는 자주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이거 특징 한번 다시 정리해 볼게요. 요게 이제 후렴구가 없다는 점이 되게 특이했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여기 이제 한자가 나오는 이 부분은 이제 한자가 좀 많이 나와서 조금 이질적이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분은 이제 정과정이라고 하는 향각의 고려가요에도 나타나는 부분인데 그게 지금 여기서도 중복으로 다 쓰인, 다른 작품에 있는 내용이 여기 쓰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맨 마지막은 상징적인 소재를 통해서 지금 현재의 상황과 자신의 바람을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시조 두 편을 한번 볼게요. 이것도 이제 님과의 이별에 관련된 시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굉장히 쉬워서 짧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내 영혼을, 그렇죠? 여기는 이제 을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제 영혼을 술에 섞어 님의 속에 흘러들어. 그러니까 님이 마시는 술에 나의 정신을 담아서 굽이굽이 창자를 다 찾아다닐 망정 그렇더라도 날 잊고 임 향한 마음을, 날 잊고 남 향한, 미안합니다. 이 남이 이제 다른 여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건 다른 사람 사랑하고 있는 이 마음을 다 태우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김상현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이름이 되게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 중인으로 이제 그 약간 좀 전문 가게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당시에 약간 유행가처럼 만든 그런 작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에 봅시다. 이 작품도 재밌어요. 자, 뭐 별거 없어요. 이건 어려운 거 없으니까 그냥 보시면 됩니다. 이건 사설시조네요. 그죠? 자, 이거는 지금 사설시조로서 약간 지금 중장이 두 구 이상 길어진 형태가 나타납니다. 자, 창밖에 가마솥 때우라는 장사, 이별나는 구멍도 때우는가 해서 이거는 지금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 거냐면 대화 형태로 되어 있는 거예요. 대화 형식을 이용했는데 지금 누구와? 화자와 이 가마솥을 때우는 사람과의 대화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건 일단 이 화자가 물어보는 거야. 창밖에 가마솥 때우는 장사야. 너 이별 때문에 생긴 구멍도 메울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그랬더니 장사가 대답하는 말이 탁탁 있습니다. 진시황 한무제는 천지를 호령하되 위엄으로 못 막고 제갈량의 천하 경영하는 재주도로도 못 막았다는 말 못 들었고 하물며 서초 패왕의 힘으로도 능히 못 막았으니 이 구멍 때우라는 말이 아마도 우스워라 이랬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진시황과 한무제와 같이 아주 무서웠던 사람 있잖아. 그 사람의 위엄으로도 이별의 구멍은 막을 수가 없었고, 자, 그 다음에 제갈량 아시죠? 삼국지의 제갈공명. 제갈량이 천하경영하는 그 재주로도 이별 때문에 생긴 마음의 구멍을 때웠다는 말을 들은 적이 없고, 하물며 초패왕입니다. 초패왕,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 이름 뭐죠? 항우장사, 그죠? 초패왕의 힘으로도 막지 못했다. 그러니까 나 같은 이 지금 이 가마솥 때우는 장사가 이렇게 위험, 되게 이렇게 훌륭한 사람들도 못 막았던 걸 내가 어떻게 막니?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진실로 장사의 말과 같을진데, 그러니까 네 말이 틀린 거 하나도 없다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지금 동의하는 거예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 긴 이별인가 하나라. 그러니까 진짜로 네 말도 네 말이 맞는데, 야, 이거 너무 이별이 너무 길어서 이게 내 마음의 구멍 이거 언제나 또 메워질까? 이렇게 얘기하는 작품입니다. 자, 매우 재밌는 작품들이었죠. 자, 여기까지 하고, 자, 이게 문제에 대해서 이제 조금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서, 뭐 아직 지금 아무도 본 사람이 없겠지만 하실 수가 있어서, 네, 올해는 이제 선생님이 만드는 문제랑 이제 변형 문제랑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전송을 하기는 할 텐데, 네, 선생님이 한 명 한 명 전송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이 이제 가입 제도를 이용해서요. 거기서 밑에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 지금 유튜브 채널에 가입을 하게 되면 거기서 이제 문제는 다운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그냥 제공하는 방식으로 해서 그렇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면 아마도 조금 불편함이 덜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